세상 모든 힙한 것들
언니가 flex 해줄게.
힙하게 힙하게
Flex! Flex! 여러분 안녕하세요. 힙하게 플렉스의 안방마님 이연화입니다.
힙하게 플렉스 자칭 힙걸 조현영입니다.
시즌 6에 새로 합류하게 된 뉴페이스 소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드디어 힙하게 플렉스 시즌 6가 시작됐습니다. 와,
와, 너무너무 기대돼요, 진짜로.
현영이는 이제 오래 함께 해가지고 말하지 않아도 아는 그런 사이고, new 멤버 소희, 힙하게 플렉스에 오니까 어때요?
그치.
너무 예쁜 언니들이랑 같이 하게 돼서 너무 설렙니다.
아, 일단 합격. 네.
<laughs>
좋습니다. 네.
사회생활을 잘하시네요.
네.
<laughs> 아니, 소희 보니까 나도 여기 처음 왔을 때가 막 새록새록 생각나고 그러더라고.
안녕하세요. 힙하게 플렉스의 새로운 얼굴 조현영이에요.
아, 진짜 그러게 이 떨리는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우리가 벌써 시즌 6예요.
그니까. 앞으로 시즌 10, 시즌 20, 시즌 30까지 앞으로 오래오래 함께 flex 한번 해보자고요.
네, 아, 좋습니다.
언니들, 그럼 그때까지 저도 같이 함께하는 건가요?
아, 그럼요.
아, 그럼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또 시즌 6의 첫 flex템이잖아요.
맞아.
네.
얼마나 힙한 flex템이 준비되어 있는지 한번 열어보자고.
그러니까.
저도 처음 와서 너무 기대되거든요.
제가 열어볼게요. 네.
좋죠, 좋죠.
오늘의 flex템은
오늘 flex템은 오.
짜잔!
오, 피부 걱정은 no no.
와우! 변하지 않는 우정처럼.
오늘의 flex템은 봄나들이에 지친 피부 걱정은 no no. 깨끗하고 생기 있는 환한 피부를 가꿔줄 미백크림.
오!
미백은 곧 톤업이기도 하잖아요.
그쵸.
이제는 진짜 없어서는 안 된 필수 크림이에요.
그쵸. 요즘 토너 크림 하나쯤 안 가진 사람이 없을걸요?
맞아요. 그런 만큼 좋은 톤업 크림을 잘 선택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와,
와우!
언니들! 일단 이 디자인부터가 투명해서 저의 신뢰를 얻었습니다.
와. 소희는 이번에 새로 MC가 됐지만 나랑 현영이는 디자인만 딱 봐도 알지. 뷰티네고.
맞지, 맞지. 우린 알지. 이 느낌이 딱 맞다니까?
역시 언니들 많이 배우겠습니다.
<laughs>
그래, 소희야. 언니가 오늘의 flex템 자세히 알려줄 테니까 잘 들어봐.
넵!
먼저 미백, 주름 개선, 수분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톤업 크림으로 바르는 즉시 자연스럽게 톤업! 피부 표현을 화사하게 밝고 생기 있게 표현할 수 있대.
와.
또 오랫동안 지속되는 자연스럽고 투명한 커버력으로 가벼운 화장까지 가능하다.
우와.
그러면 친구들이랑 급하게 막 약속 잡혔을 때 급하게 막 하면 되겠다.
맞아.
풀메하기는 부담스러우니까. 그죠?
맞아요. 운동할 때도 화장을 하면서 좀 운동하기는 약간 좀 그렇잖아요.
부담스럽지.
네. 근데 이거 하나 딱 바르고 운동하러 가면 딱 좋겠네요, 진짜.
아, 그리고 제가 뭐라 그랬어요? 뭐든 꾸준히 해야 결과가 좋다고 했죠. 이 크림을 지속적으로 사용하면 진짜로 피부가 하얗게 된대요.
진짜요?
네.
나한테 딱 필요한 거다, 이거.
저도요! <laughs>
이 크림에 멜라닌 색소를 억제하고 감소시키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식약처 미백 성분으로 인증한 나이아신아마이드가 색소 침착을 억제하고 피부톤을 밝게 해준다고 합니다.
헉! 오.
완전 판타스틱한 크림이네요.
진짜.
탄산음료도 끄는 제가 좋은 톤업 크림 꾸준히 바르는 건 일도 아니죠.
오, 오,
네, 오늘부터 1일 1 톤업 크림 해볼까나?
언니, 저도요. 같이 해요. 우리 말 나온 김에 한번 해볼까요? 발라볼까요?
좋습니다.
크림 발림성이 굉장히 촉촉하고 부드러워요.
그리고 피부에 자극이 없고 바르자마자 흡수가 쫙 되는 느낌이 드는데 이게 바로 톤업 된 거 보여?
이게 한 번 바르면 청순, 두 번 바르면 화사. 가지고 있는 비비크림이나 파운데이션에 섞어 발라도 별다른 어색함 없이 자연스럽게 표현이 된대.
근데 어떻게 하면 이렇게 흡수가 빠르고 효과가 빠르죠?
그것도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 토너 크림에 리포좀 기술이라는 게 들어갔는데 리포좀이라는 캡슐 안에 여러 피부에 좋은 유효 성분을 넣어서 더욱 안전하고 빠르게 효과가 전달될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고 해.
그렇구나. 아니, 가볍게 톤업도 하고 피부 미백도 하고 너무 탐나는데?
저도요. 너무 탐나요.
오늘의 flex템은 누가 탐내야 할까요?
피부를 근본부터 활력 있고 튼튼하게 하고 싶은 분들, 지친 피부에 생기를 불어넣고 밝고 깨끗한 피부로 만들고 싶은 분들, 하루 종일 산뜻하고 뽀송뽀송한 피부를 유지하고 싶은 분들 모두 모두 탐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flex 하겠습니다.
하얗고 깨끗한 피부의 로망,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미백, 수분, 주름 개선까지 피부 고민도 이젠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